부천신축아파트 잔여 세대 특별 한정 가격 인하 실입주금 단 삼천만 원으로 풀옵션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원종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학세권과 더불어 대형마트인 홈플러스는 도보 오 분 거리, 여기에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 가전을 포함한 완벽한 옵션과 미니 테라스, 시스템 에어컨 등이 적용된 스마트한 공간 구성까지 제공합니다. 서해선 GTX 노선의 교통망 확대로 서울 및 수도권 접근이 한층 더 편리해질 이곳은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만족시킬 매물입니다. 지금 문의주세요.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백만 원 백화점 상품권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거나 당일 계약하시면 특별한 추가 혜택을 드립니다. 구독 후 당일 계약까지 하시면 혜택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로 지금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여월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서해선 원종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하며 지티엑스비 및 지티엑스디 노선이 개통돼 부천 종합운동장역과도 가까워 서울 및 경기권 이동이 한층 편리해질 것입니다. 홈플러스는 도보 오 분 거리, 여월초 여월중학교도 도보 오 분 거리, 시립도서관 도당 중고등학교가 인접하며 도당수목원, 은대미 공원, 대형공원도 인접해 있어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두 개 구조입니다. 현관은 깔끔한 화이트 톤과 부드러운 카페트 느낌의 바닥으로 안정감을 주며 우측에는 띄움 시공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하단 간접 조명이 더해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현관 중문은 삼연동 망입 유리로 제작되어 외부 시선 차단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거실은 층고가 높은 개방감과 넉넉한 면적으로 설계되어 들어서자마자 탁 트인 시야와 시원스러운 공간감이 돋보입니다. 우물 천장에 설치된 은은한 간접 조명은 거실 전체를 차분히 밝혀주고 거실 실링팬은 공기순환뿐만 아니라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까지 줍니다. 넓은 공간 덕에 대형 소파와 티비 배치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주방은 가족의 소통과 사용 편의성을 고려한 디귿자형 구조로 설계되었고 상하부장이 꽉 채워져 있어 수납력도 뛰어납니다. 중앙에는 고급스러운 조명 아래 아일랜드 식탁이 배치되어 요리와 식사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 냉장고 패키지가 냉장고, 김치냉장고, 변온고까지 모두 빌트인 형태로 제공되며 깔끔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줍니다. 옆으로는 보조 주방 및 다용도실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강한 냄새가 나는 요리를 하거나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은 여유 있는 공간감으로 부부만의 공간으로 충분히 넉넉하며 미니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어 햇살 좋은 날에는 티타임을 즐기거나 저녁에는 감성적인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 원형 조명 거울, 수납장 등이 설치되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중간 방과 작은 방은 시스템 에어컨과 넓은 창을 갖추어 채광과 환기가 우수합니다. 특히 중간 방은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어 작업실이나 공부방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메인 욕실은 고급스러운 대리석 느낌의 마감재를 사용하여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샤워 부스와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어 편리성을 더했으며 코너 선반과 원형 조명 거울로 실용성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살렸습니다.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되어 안전성과 청결함까지 고려한 세심함이 돋보이는 공간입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하며 일 층에는 호텔을 연상시키는 고급 로비와 최신 엘리베이터, 씨씨티비 보안문이 설치되어 거주민의 안전을 철저히 보장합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 대출만으로 삼천만 원의 입주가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 취득세도 감면되니 부담없이 입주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